한국의 주택시장 정말 뜨겁죠? 가격을 잡아야 한다. 아니다. 공급을 늘려야 한다. 이 팽팽한 논쟁 끝나지가 않는데요. 오늘은 이 끝나지 않는 딜레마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십 점 구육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불과 십팔 개월, 그러니까 일 년 반 만에 서울 아파트 값이 오른 수치입니다. 와, 정말 엄청나죠? 월급 모아서 내 집 마련하겠다는 꿈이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결국 정부가 나섰습니다. 이 과열된 시장을 좀 식히겠다면서 아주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었거든요. 과연 어떤 대책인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이 치솟는 가격에 대한 정부의 긴급 대응이죠. 정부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나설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 반 동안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정부가 드디어 십오 대책이라는 걸 발표한 겁니다. 이 대책의 목표는 아주 간단해요. 집을 사려는 사람들을 좀 줄여보자, 이거죠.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는 문턱 자체를 확 높여서 이 뜨거운 열기를 좀 식혀보겠다는 겁니다.
그럼 정부가 꺼내든 카드, 이 십, 십오 대책이 구체적으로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시장에 압박을 가하는 전략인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대책의 세 가지 핵심 기둥입니다. 첫째, 규제 지역을 더 넓히고, 둘째, 돈 빌리는 걸 더 어렵게 만들고, 셋째, 거래 과정을 더 빡빡하게 감시하겠다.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무슨 돈으로 집을 사는지 전부 다 촘촘하게 들여다보겠다는 거죠.
와, 이 표를 보시면 진짜 숨이 턱 막힙니다. 특히 서울 같은 신규 규제 지역을 한번 보세요. 원래 집이 있는 사람은 추가로 대출이 아예 안 나와요. 영 퍼센트, 그냥 금지입니다. 그리고 내 생애 첫 집을 사려는 사람도 빌릴 수 있는 돈, 즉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확 줄어버렸어요. 말 그대로 돈줄을 꽉 조여서 아예 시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가 보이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금융 압박은 계속됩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고 해서 미래에 금리가 오를 것까지 감안해서 대출 한도를 더 깎고요. 심지어 이제 전세자금 대출까지 총 부채 상환 능력, 즉 디에스알 계산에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게다가 사업자 대출 받아서 집 사는 꼼수도 아예 막아버렸어요. 정말 부동산으로 흘러들어가는 돈의 수도꼭지를 아주 꽉꽉 잠가버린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강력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과연 정부가 원하는 대로 시장이 착 멈춰 설까요?
이게 생각처럼 간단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인데요. 왼쪽을 보면 정부의 의도대로 집 사려는 사람이 줄어서 가격이 안정될 거라는 긍정적인 예상이 있죠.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반대편에서는 부작용을 걱정합니다. 집을 팔려던 사람들이 아이고, 세금도 오르고 복잡하네, 그냥 안 팔고 버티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의 매물이 씨가 마르는 거죠. 오히려 공급이 줄어서 나중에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문가 분석을 보면요. 실제로 과거에 거래세를 확 올렸을 때 장기적으로 시장이 안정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공급이 줄어서 가격이 다시 튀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요를 잡으려다가 공급까지 위축시키는 말 그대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역사적 교훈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수요를 억제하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명확해 보입니다. 그럼 관점을 좀 바꿔볼까요? 아예 판을 바꿔서 공급을 늘리는 쪽으로요. 이 생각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힌트를 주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프랑스인데요. 한번 프랑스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수요를 억누르는 게 능사가 아니라면 반대로 공급을 확 늘리는 건 어떨까요? 여기에 대한 해답의 실마리를 앞서 말씀드린 프랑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는 브이에프에이, 베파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집을 짓기도 전에 미리 파는 선분양 제도예요. 구매자들이 낸 돈으로 건설 자금을 마련하는 거죠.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맞습니다. 우리나라 선분양 제도랑 구조가 거의 똑같아요. 하지만 아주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브이에프에이가 프랑스 주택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개인에게 판매되는 새 집의 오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바로 이 브이에프에이 방식으로 팔리고 있어요. 프랑스 주택 공급의 거의 뭐 핵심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건설사 입장에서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보세요. 전체 공사비 중에 구매자들이 미리 낸 돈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자기 돈 십오 퍼센트만 있으면 구매자 돈과 은행 대출을 합쳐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훨씬 안정적으로 주택 공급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셈이죠.
자, 바로 여기가 한국과 프랑스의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프랑스 정부는 이 브이에프에이 제도를 억제하거나 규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금을 깎아주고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공급을 늘리는 도구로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는 겁니다. 방향이 완전히 다르죠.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 시간입니다. 한국의 수요 억제 정책과 프랑스의 공급 촉진 정책, 이렇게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접근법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니 차이가 명확하죠. 한국은 규제를 통해 사려는 사람을 통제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프랑스는 인센티브를 통해 집을 짓는 사람을 지원해서 공급 자체를 늘리는 데 집중하고 있죠. 정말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시장의 과열을 식히기 위해 수요를 억누르는 것과 장기적인 안정을 위해 공급을 늘리는 것, 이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는 건 정말 불가능한 일일까요? 한쪽을 누르면 다른 쪽이 튀어오르는 이 어려운 주택 문제, 과연 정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